안녕하세요. 달려라 경기 김혜진입니다. 매주 목요일 한화손해보험 최주필 전문위원과 함께하는 시간이죠. 이 지난 추석 연휴 제일 많이 발생한 사고 유형을 살펴봤더니요, 음주운전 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 음주운전 사고의 연령대는 30대 운전자가 39.1%로 가장 많이 차지했고, 그 다음 시간대별로는 오전 0시부터 6시 사이, 이 새벽이 전체 음주운전 사고의 45.8%로 가장 많이 발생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 음주운전의 위험성과 또 처벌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한화손해보험 최주필 전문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위원님, 살인죄 그리고 또 가정파괴범이라고까지 불리는 음주운전 아직도 좀 줄어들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음주한 운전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말이 있습니다. 경찰관이 얘기하는 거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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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네.
몇 잔 마시긴 했지만은 몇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괜찮을 줄 알았습니다. 제 평생 처음입니다. 한 번만 봐주십시오.
네.
음주운전 단속에 적발된 운전자들이 하는 한결같은 궁색한 답변들인데요.
네.
근데 또 하나 질문해봤습니다. 사고가 나면 어떻게 하려고 술을 마시고 운전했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는 사고는 나지 않을 자신이 있었다라고 하는 대답하는 공통점이 있는데, 일단 술은 마신 만큼 취합니다.
네.
몸속에 들어가면은 지각이라든가 운동, 반사, 감각 등 모든 것이 이게 중추신경이 둔해져서 신체적으로 정신적인 변화 일으킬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일단 시력이 떨어지고요. 시야가 좁아져서 전방 확인하는 능력이 당연히 낮아지거든요.
네.
또 대부분의 음주운전이 야간에 이루어진다고 생각할 때 사고 위험은 더욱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술에 취한 상태에서는 몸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아서 정확한 조작 판단이 당연히 어려워지는 거고요.
네.
반대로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하는 바람에 난폭 또는 과속운전을 자행하기가 쉽습니다.
네.
술잔도 동그랗고 핸들도 동그란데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 음주를 하고 우리가 핸들을 잡으면 정상일 때에 비해서 어떤 이런 차이점이 있을까요?
음주운전의 특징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네.
야간에 많이 일어나고 있고요. 더군다나 그 야간에 그 사고가 많이 난다는 얘기는 피로하고 졸음이 여기에 가미가 되기 때문에 그렇죠.
네.
두 번째 사례를 보면은 도로 밖으로 튕겨져 나가거나 시설물이나 또는 주차된 차량을 들이받는 등의 단독 사고가 좀 많고요.
네.
셋째는 치사율이 높고 대형 사고가 많다는 점인데 음주운전을 살인행위로 비유하는 까닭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사고를 냈을 때 음주한 사실이 발각이 될까 봐 뺑소니를 하거나 또 다른 연쇄사고로 이어지기가 쉽거든요. 일단은 사고 났다 하게 되면 그 처벌에 대한 두려움이 이제 몰려오는데 그 자리를 벗어나겠다는 심리가 작용하게 됩니다만 도주할 경우에는 더욱 엄한 처벌을 받게 되고요.
네.
또 의식이 불분명한 상태에서 당황하다 보면은 난폭운전을 하게 돼서 또 다른 사고를 불러일으키기도 쉽습니다. 그래서 음주운전은 범죄행위, 살인행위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뭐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이 경고의 의미로 음주운전으로 이렇게 단속을 우리가 당할 경우에는 처벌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도 좀 자세히 알려주시죠.
예. 얼마 전에 그 새벽 영동고속도로에서 강릉 방향으로 지나가던 차가 음주의 역주행으로 사고를 냈었거든요.
아, 네.
그래서 38살 먹은 남자 승객분이 교통사고로 사망을 했었고, 또 70 넘으신 노인네가 그 음주운전한 상태에서 길가로 돌진했는데 그때 길가에 걸어가던 보행자를 추돌해서 2명이 사망했던 사고 역시 음주사고입니다.
네. 아유. 네네.
그래서 얼마나 그 우리 모두의 생명과 행복을 위협하고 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 단속 기준부터 말씀드리면 0.05가 되겠고요. 0.05에서 0.09% 사이면 100일 정지 처분을 받습니다.
네.
근데 여기에 인명피해 사고가 나면은 운전면허가 취소됩니다. 그리고 형사처벌 대상이 되겠고요.
네.
0.1% 이상이면은 사고 여부와 관계없이 운전면허 취소되고, 0.36% 이상이면은 사고 여부와 관계없이 바로 구속되고 운전면허 취소됩니다.
네.
그리고 교통사고 났을 때에 자동차 보험에서 보상을 이외에 형사 합의금이 좀 필요하겠고, 또 음주운전은 3천만 원의 벌금에 처하거든요. 또 변호사도 선임해야 하는 비용 등을 보상하는 이런 운전자 보험에서도 음주운전, 무면허운전, 뺑소니 사고는 보상하지 않는다는 점도 꼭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0.05라고 하면은 정말 이제는 좀 강화돼서 술을 조금 먹었을 때, 아, 괜찮아. 이런 분들 있는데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금년 중으로 아마 개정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네.
혈중 알코올도 0.03% 이상이면 음주운전에 해당되는 걸로 바뀌게 된다고 이미 입법 예고했거든요.
아.
그렇게 될 경우에는 흔히 말씀하시는 게 소주 두 잔까지 괜찮아 그러는데 소주 한 잔도 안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일단 술을 마시고 운전한다는 자체는 사고 위험으로 또 벗어날 수는 없기 때문에 둘 중에 한 가지는 반드시 선택을 꼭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이 한 잔쯤이야 괜찮겠지라는 생각 앞으로 절대는 해선 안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새로운 경기와 함께하는 달려라 경기 진행의 김혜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